이것도 약간 여기부터 여기까지 주세요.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이런 씨. 레트님 진짜 5분만 있어 볼래요? 여보세요?
아니 다주님.
아, 네네네. 무슨 일이세요?
근데 갑자기 돌 왜 깎으시는 거예요?
아, 네. 그 가스가 들어와가지고.
중독 되신 건가요, 다주님도? <laughs> 아니, 거기서 게임하려면 도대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 거지?
한번 깎아보실?
저 위에서부터 1, 2, 3으로 갈게요. 아, 뭐 하세요?
1 두 번 했잖아요!
<laughs> 아니, 다시 1 두 번.
1 두 번!
<laughs> 3, 1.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진짜 다주님?
왜요? 내가 뭘 했는데! 내가 뭘 했는데!
중갑 두 번. 한 번만 좀 해봐, 한 번만.
아, 잠깐!
75.
찾아올게! 찾아올게!
75.
됐다, 됐다, 됐다.
아니. 2, 3. 이게 55가 되게 애매한 것 같아, 그죠? 3, 3, 3. 그냥 다주님이 하시는 게 나을 듯?
제가 운이 좀 어메이징하죠? 45. 솔직히 55와 다름없다. 1. 그렇지. 씨발, 니가 왜 이거 무조건 다 붙여야 돼.
오씨.
레트님, 따닥 하면 그때 누르.
따닥! 아, 아니 솔직히 25 두 번 연속 좀 빡세기는 해.
아, 예, 빡세긴 한, 빡세긴 한, 빡세긴 한.
김뚜띠 같은 애들이나 붙이는 거임 저거는.
제가 그 뚜띠님한테 그거 했었거든요. 뚜띠님 언젠간 제가 구체도를 깎는다면 그때 뚜띠님에게 도움을 받아도 될까요? 해서 미리 선허락은 받아놨어. 네.
선호락은 받아놨다.
다음에 한번 도와달라 해야겠다.
지금 부르면 올 텐데. 뚜띠.
지금이요?
뚜띠 한번 여기 디코에 초대 한번 해볼까요?
저도 땅 깎아볼래요.
자, 깎아주시는 분 제가 방 바로 가가지고 10만원 도네이션 하겠습니다.
중갑. 어. <laughs> 정흡. 중갑. 중갑.
<laughs> 너 왜 좋아하냐?
<laughs> 반감. <laughs> 반감.
왜 좋아하냐고!
아니 탬탬버린 너 존나 못 깎는다 넌 진짜.
왜 좋아하냐고!
얘는 제외시키죠?
소리
안녕하세요.
아 깜짝이야.
나는데. 돌 권위자 왔다.
뚜띠님 한번 깎아보실까요?
깎아보시죠.
정읍, 정읍, 중갑, 중갑,
아니 다주님 사람 차별하세요 혹시?
조용히 하세요, 코렛트님!
아 네네네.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에?
공감,
시작됐다. 죽음의 티키타카 시작됐다.
공감, 공감. 나이스!
돈을 다 써서요. 혹시 다음 저의 락 페스티벌에 또 방문해주세요.
오늘 벌써 끝났어요?
이건 페스티벌이 아니라
오늘 페온 1000개 다 써가지고요.
아
오늘 맛보는 날이었거든요.
그럼 다음에 언제가 제대로 깎는 날이죠?
굳이 그렇게 날짜를 정해야 하나요?
맛보기가 있다는 건 본격적인 축제가 있다는 뜻 아닌가?
예.
제가 5월달에 이사라.
그럼 이사 가기 전에 해야지.
꽤 밀리겠는걸?
예.
왜냐면은 이사하고 나면 또 정신없어. 정리하고 와 이러 하느라 이사 가기 전에 하는 게 맞아.
일요일에 깎아도 일요일에 한번 1차로도 해보고.
다주님 1차가 어딨어요.
예, 예?
그날이 마지막 날인데 구치에.
그러면 레트님 얼마 정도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사람마다 너무 케바케라.
아,
빙도 가장 최근도 얼마 깎았어?
800만 원이요.
슬레이어가 너 그렇게 많이 들었어?
레트님 얼마?
전 다 합치면 저도 한 3, 400 사이?
최소 500은 해야겠다. 나 가구 점점 싼 거로 바꾸고 있어.
어.
<laughs>
원래 TV 300만 원짜리였는데 지금 150만 원짜리로 바꿨어. <laughs> 냉장고보단 에스더를 더 많이 쓰긴 해.
서포터 그냥 안 깎고 그냥 쓰면 안 돼요? <laughs> 그냥 무기가 에스더 무기인데 돌로 구박받는 게 진짜 아이러니한 파티긴 하네.
그쵸? 저도 그거 정말 기뻐하거든요?
무섭다. 궁금한 게 누가 제일 가스 세게 사이퍼함?
네. 물지요.
<laughs>
아니, 물지는 약간 가스 살포를 어떻게 하냐면은, 다주 누나 에스더 7강 했네?
근데
8강은! 그냥 이거임.
아, 이거는 가스가 아니라.
그냥 항상 그 다음을 봐.
근데 삼식님은 왠지 좀 그래도 얌전할 것 같은데?
삼식이 요즘 괴물쥐 2.
아니 씨.
괴물쥐 2. 근데 얄미운 괴물쥐.
뭔 느낌인지 알 것 같다.
삼식이는 나도 가스당해서 8강 찍었으니까 니들도 똑같이 8강을 찍어야 되라고 하는 악의적인 가스.
아, 내리갈굼.
악의적인 가스.
아.
동숙 오빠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만 가스 살포.
<laughs>
그나마 제일 착한 건 이제 버섯 할아버지 명훈이.
버섯 할아버지.
버섯 할아버지.
삼식아 와서 5개만 깎아볼래?
<laughs> 성나님.
아니 삼식님 잘 깎음? 근데 삼식님 궁금하다. 어떤 식으로 깎아요, 삼식님? 고고 고고 고고.
뭐가 7 떠야 돼?
정흡이 7대면 좋아.
중감 10개 박아.
<laughs> 아, 잠깐만.
처음 보는 사람들은 이게 미친놈이라고 그러는데 내 말은 그거예요.
미친놈 맞는 것 같은데. 아니.
어차피 될 돌 안 될 돌을 여기서 빠르게 그냥 거르자는 거야. 근데 그거 천천히 박으면 안 된다. 여기서 이어서 해볼까? 97 노릴 거면 중갑 해야 돼. 그리고 정읍까지 가자. 오케이.
오!
그럼 정읍 2번. 공감.
오!
공감.
맞다, 이거 티키타카 떴다, 이거. 내가 말했잖아!
아, 내가 붙는 거라 했는데, 아.
공감.
아, 이거.
아, 이런 씨발!
누나 나 믿고 두 개만 그냥 중갑 진짜 마우스 다르르 해가지고 10개 눌러봐.
아.
<laughs> 되겠냐고!
<laughs> 아니, 돈.
이 개새끼야!
사람 함부로 믿지 마세요.
아, 이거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돌 두 개로
<laughs>
도리아를 싸서 다행이지.
인생 교훈 얻고 가셨습니다.
네, 진짜 얻었습니다.
자, 가자.
왔다, 왔다. <laughs>
야, 진짜 어이가 없네.
아.
뚜띠의 기운을 받아. 아.
저 중갑 다라라락 너무 마려운데요, 다주님? 하나만 해주시면 안
한번 해볼까?
몇 개 안 한
돼요?
해볼까?
거 아니야.
몇 개 안 했어.
근데 이게 가끔 그런 게 있어.
오!
그러니까 저런 거를 6개까지만 해가지고 멈추는 그게 이제
아니 미친! 다주님 왜 안 멈추셨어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예? 뚜루루 누르라면서요?
어차피 이거 망했으니까 중갑에 한 번 더 누르자.
어.
어?
어?
이게 붙어?
잠깐만.
공감하자 그러면. 아니야, 이거 중갑에 해볼래?
이거 중갑에 털어.
간다.
바로 성공?
아, 이거 붙는다? <laughs>
아, 템템아, 너 좀 닥치고 있어봐. <laughs> 그냥 애가 입만 열면은 재수가 없냐.
45로 올려야겠다.
이거 뚫어야 돼, 45.
이거는 이거 45, 35 티키타카 해야 돼 이거.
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어?
할만해.
하.
저돌 살짝 아깝긴 하다. 그러면 이제 일요일날 큰 거.
예, 일요일 날 돈 충전하고 이거 돌도 돌 페스티벌 하려면은 미리 사놔야 됨. 지금
아, 일요일 날 깎어? 네, 미안하지만 내가 누나 방금 깎을 때
의도하지 않아도. 아, 씨발 말하지 마. 개새끼야.
깎이지 말라고 좀 마음을 생각을 했어.
아이 개 씨발.
<laughs> 이게 무슨.
지금 누나에게 깎여서는 안 돼. 너무 그러면 날먹으로 간 거야.
다주님 얼마 지금까지 많이 썼어요, 돌에?
저 예전에 97돌 깎았을 때 500인가 600 썼었음.
삼식님은 얼마 들었어요, 돌?
저 인파 그거 800.
딜러 돌을 그 다다다다닥 한 거야, 삼식님은?
근데 스커로 그렇게 했다가 500 쓰고 날렸어. 못 깎았어.
<laughs>
<laughs> 아니 그게 일반적으로 그냥 천천히 딸깍딸깍 이렇게 하면은 하루에 뭐 한 200만 원 막 이렇게 쓴다고 치면 그렇게 가면 한 300, 400 훅 가 그냥.
안 뜨면은 개빨리 끝나.
저렇게 깎는 거 처음 봤는데 왜 재밌지?
이거 레트님 약간 좀 잘 어울리실 것 같긴 해.
예, 레트니 한번 해보자.
아니, 저 이제 소울이터 때 가야죠.
소울이터 때 삼식론으로?
근데 한번 그렇게 해볼 만해.
잠깐만.
약간.
응.
소울이터면은 아드돌 깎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소울이터 돌 초반에 존나 비쌀 듯. 아무튼 오늘 그냥 적당히 감사합니다.
아.
많이는 아니고요.
아, 근데 살짝 킹기였던 거 한 두 번 정도 있지 않았나?
아, 인정, 인정. 좀 있었음. 몇 번.
아쉽긴 하다. 그래.
근데 막 채워놨는데 채운 거 다 못하고 깎이면 어떡해? 아깝겠다.
저주를 하는 거야.
아니, 템템버리는 너는 뭐 행복하길 바라는 거야.
응원을 하는 거야, 이 새끼야. 응원을 하는 거야. 저주를 하는 거야, 이 새끼야.
그냥 행복하길 바라는데 너무 행복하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건가?
아, 그냥 적당히 행복해라. 난 그냥 내가 500만 원 스마일게이트에 줄 테니까 그냥 97돌 줬으면 좋겠어.
근데 왜?
아니면 800까지 가능.
어딜 500으로, 어딜 800으로?
근데 아까 다준이 말한 딱 삼식님 유형 그대로 보이네. <laughs>
얄미운 괴물지?
얄미운, 얄미운 괴물지.
그럼 다들 일요일날 봅시다.
예. 예?
<laughs>
예.
일요일날 봐요?
그게 아니라 일요일날 다주님 방송 구경.
아,
아.
돌 깎는 거.
아,
구경하러 오는 거죠 뭐.
아, 안 오셔도 돼요. 그냥 소소하게 할 거라서.
무슨 약속?
예, 아침까지 할 수도 있어요. 뭐야.
그래, 다들 수고했어.
다들 수고하세요.
예.
빠이빠이.